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네, 대휘님. <clears throat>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9살이요.
아, 진짜요?
네, 곧 30이에요.
와, 엄청 젊어 보이시던데.
아, 잠시, 아이, 감사합니다. 몇 살이세요?
전 26이요.
아, 그럼 뜨뜨가 막내네.
두 분은 친하시죠?
네, 같이 정지당했어요.
아, 아, 진짜요?
변호사 선임도 같이 했고. 그래서 친해졌어요, 더.
음,
네, 같은 변호사님 써요.
아, 진짜요? 이거는 저희가 멸망전을 이걸 연습하는 거잖아요.
아, 죄송해요. 네네.
저희가 멸망전 때 여기 갈 거거든요.
네네네.
파란핑? 밀타 파워?
아, 밀타 진짜 좋아하신다고 사람들이 그러던데 진짜네요.
네, 밀파 여기 갈 건데, 릴카님이,
예, 예.
여기 두 군데 터시면 돼요. 이 파란핑 두 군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 두 군데 터시면 돼요.
예, 예.
지금 날아서 땡겨보죠.
네.
여기까지 땡겨서 차 구해서 밀파 들어가죠.
네.
네.
아, 잠시만요.
뜨뜨님!
아, 지금, 네네.
<laughs> 큰공 가세요, 큰공.
어디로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네.
차는,
약간 먹고 있어가지고 조금, 네, 빨리 먹을게요.
아니, 저도 먹고 있어서. 아니, 천천히 드세요. 저도 먹고 있어서.
아, 예, 뭐 드세요? 메뉴가 어떤 거 드시고 계세요?
저, 삼겹살에 갓김치요.
아, 괜찮네.
자, 여기 집 4개랑 저기 밑에 주유소 보이시죠? 오른쪽에? 터시면 돼요.
네네.
예.
잠시만요.
예, 예, 내려주세요. 예, 예. 차 온다.
찻소리 났는데.
예, 저한테 왔어요. 제가 잡을게요.
감사합니다. 어, 야,
둘. 둘 다 기절.
나이스. 와,
아, 와, 나이스.
털렸네. 보정기 필요하세요? 드세요, 이거.
남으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드세요.
8배율 필요하세요?
와, 자아소선형님 별풍선 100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저 일단 배우리가 없거든요. 차 타고, 일단
대휘님 릴카님
와, 뭐야.
늦을 것 같으니까 차 타고 합류부터 할게요.
끌려가시겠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네네네네.
와, 벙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와, 자하소서님, 1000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응?
아, 근데 도트가 없네. 도트 하나 있으신 분?
아, 자하소사님 감사합니다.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바로 후두두 됐어요.
와, 장코치 형님
난 밥을 빨리 좀 먹을게.
릴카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별풍선 10개 오지게
이거 드세요. 아, 드셨구나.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도트 하나
아, 감사합니다,
<laughs>
남으시는 분 혹시 있어요?
자호소님. 아, 장코치님 10개 난사 감사합니다.
방금 버렸는데.
자하소서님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여기 있어요.
1000개로 톡톡배가 나이트!
레드 홀로그램 있어요, 하나.
와, 장코치 형님
감사합니다.
네. 좀 이따가
별풍선 10개
아,
하나만
오지게
장코치님 10개 난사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야 올라와요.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릴카님 이쪽으로. 봤나? 내렸네. 저 한 명 올라와요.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이거 눕힐게요. 개피. 둘. 나무 쪽.
와, 장코치 형님
수류탄 있어요?
핑 찍어줄 수 있어요, 대충?
저희 바로 앞인데, 바로 앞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예.
나무거든요?
아, 위치, 알 것 같아요.
와, 장코치 형님
알 것 같아요.
한 명 기절.
별풍선 10개 오지게
둘기죠?
뛰는 중, 뛰는 중.
감사합니다.
뛰는 중, 뛰는 중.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각 벌릴게요, 제가.
설마 다 사망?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하나, 라스트, 개피. 뜨뜨님 밑에.
하나 더 있는데?
더 멀리 있는 것 같아요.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얘네 일단
아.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정리하고 파밍하죠.
개꿀!
전자녀 꺼줘 제발.
아, 나도 배율이.
왼쪽에.
별표 지금 및 강퇴사항 별표 탑이 타팀 비하
다시아 사운드 같아요.
저기 적 만난 거.
비교성 채팅 등 과한 일 와, 피
배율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프라이팬이 아까부터 너무 많이 막아주고.
꼰대형님 별풍선 18개 오지게
파밍하고 올라오시면 돼요.
멤버 먹고 싶긴.
감사합니다.
파밍을
네.
와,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시간. 어! 프라이팬, 갓라이팬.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정면. 165, 145, 145, 릴카님 145도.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정리했어요, 그거? 뜨뜨니?
예.
감사합니다.
네, 이거 파란ping 갈게요.
능선에 붙어있던 거 얘기하는 거죠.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네네네, 파란ping으로 갈게요. 이 창고 애들 아직 남아있거든요?
네.
네. 세 마리.
봤어요? 오케이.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두 마리인 것 같아요. 오케이.
얘네가 라스트네.
감사합니다.
세 마리, 두
얘네 정리하고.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마리.
하나 머리 깠어요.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오른쪽으로 각 크게 벌릴게요, 저는.
잘 안 보여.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잠시만. 아, 죄송해요.
아, 머리 나왔다.
오지게 감사합니다.
아, 보인다.
어?
와,
아, 안 돼.
잠깐만, 대장님, 대장님, 대장님 살려야 해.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다른 애가, 아, 한 명은 봤는데.
와, 장코치
아,
아, 저기
형님
나 튕긴 거 실화냐?
돌에도 뒤에,
저 멈췄어요.
별풍선 10개 오지게
멈췄어, 멈췄어.
돌에 하나 나무 뒤에 하나.
감사합니다.
아니, 멈췄다고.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아, 뭐야, 실화냐?
예, 예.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아니, 멈췄어. 와, 여기에서 멈추냐, 어떻게.
와, 장코치 형님
말이 안 돼.
첫 판은 좀 나가리로 하고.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아까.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네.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아, 다시 접속됐구나.
예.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멈췄어요. 튕긴 줄 암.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나무까지 가려고 하더니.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아, 돌려.
수류탄 들고 있다.
와, 장코치 형님
Nice.
아, 개꿀!
나이스,
별풍선 10개 오지게
주세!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아, 요쪽에서 바위 째고
다행이다.
와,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있는데 튕겨가지고.
아,
오지게 감사합니다.
아무튼, 개꿀. 아, 죄송해요.
와,
이제
근데 이건 제 잘못 아님.
장코치 형님 별풍선 10개 오지게 감사합니다.
컴퓨터가 잘못을 했기 때문인 부분인 부분. 제제!
와, 장코치 형님
개꿀!
Nice, nice.
별풍선 10개 오지게
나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Baby, picture me ballin'. I'm the one you've been wanting. 계속 그녀들의 전화가 오지만 I'm still curving, girl, who you looking at right now? 내가 떠나도 하지마 후회. 네 남자들에게 말을 전해. 오늘 밤은 내가 널 가진다고 해. Baby, picture me ballin'. I'm the one you've been wanting. 계속.